안녕하세요. 눈물가림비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신발 접착제로 창 보강이 가능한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며칠 전 다이소 신발 접착제로 창 보강이 가능하냐는 문의가 있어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모양은 이와 같이 생겼습니다. 용량이 20mm라 모자랄 것 같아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. 참고로 저는 다이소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미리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이 가장 쉽게 본드를 구할 수 있는 곳이므로 알려드리는 것입니다. 이 영상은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신발 접착제로 신발 접착이 가능한지를 알아보는 영상입니다. 창 보강 방법이 궁금한 분은 제 영상 집에서 셀프 창 보강을 보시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. 상단에 링크를 걸어 드리겠으니 참고하세요. 방법은 같으며 본드만 다이소 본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우선 신발에 창보강할 부위를 사포나 그라인더를 이용하여 갈아냈습니다. 보조창과 신발 바닥에 본드를 발라주고 말려주겠습니다. 한 개만 구매하셔도 예상과 달리 한 켤레는 창보강이 가능합니다. 참고로 본드 뒷면 설명서에는 열처리에 대한 설명이 없으며 10분에서 20분 건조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10분 말렸는데 완전히 말랐습니다. 냄새는 유본드 110과 같고 건조 속도는 훨씬 빠른 것 같습니다. 열처리를 안 하시는 분은 5분 말린 후부터 손가락으로 만져봐서 약간씩 달라붙을 정도까지만 말리시면 됩니다. 열처리 후 보조창을 부착해 보겠습니다.
보주창을 부착 후 2일 정도 더 말려주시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단단하게 붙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신발에 본드를 사용 시 본드의 선택은 목공 본드나 강력 본드, 아크릴 본드처럼 건조 후 휘었을 때 부러지는 본드만 사용 안 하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의 결론은 다이소 신발 접착제로 창 보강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